그렇게 카드의 수량이 맞춰진다.
이렇게 카드의 수량이 맞춰집니다. 이상으로 게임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 빌린 돈은 어디에 쓰죠?
마음대로 하십시오.
예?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질문은 일절 받지 않습니다. 빌려간 돈에 대해선 각자 알아서 판단하고 사용하십시오.
알아서라니 그게 무슨...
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땐 어떤 처우를 받게 됩니까? 소개해준 조폭이 배에 가서 물어보라고 했단 말입니다.
죄송합니다만 여러분의 질문에 대답해드릴 수 없습니다.
뭐라고? 지면 어떻게 되는지 정도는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요?
대답을 왜 못해?
얘기해요. 장난합니까?
이건 말도 안 돼요.
알 건 알아야지.
닥쳐. 죽여버린다, 쓰레기들.
저 인간.
니놈들 질문에 대답해주는 건 어렵지 않다. 하지만 졌을 때 처우를 알고 나면 뭐가 달라지지? 듣고 싶다면 얼마든지 얘기해 줄 수 있어. 하지만 여기 있는 너희들은 그 얘기의 진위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래도 대답을 듣고 싶은가? 네 녀석들은 사회에서의 싸움에 패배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다. 누구의 사랑도 받지 못하고 가난하고 우물쭈물하면서 인생의 밑바닥을 기고 또 기고 그러고 있는 것들이 지면 지옥이네 어쩌네 운운하기 전에 바로 여기 이 자리가 지옥의 불가마 속이란 사실을 아직도 잘 모르겠나? 허나 밧줄은 내려져 있다. 참가자의 발은 이 불가마 속에서 구출되지. 네 녀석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이기는 것. 이겨서 여길 빠져나가는 거다. 똑똑히 명심해. 이기는 것, 이기는 것만이 전부다. 이기지 못하면 쓰레기야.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